군산에 저기 오늘 낚시를 왔는데 치타하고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. 지금 물이 똥물이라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입질이 한번 있었어요. 한번 봐봐요, 망둥어. 이야, 도비도항에서 봤던 거하고는 완전히 3배, 4배 차이 나네. 어휴, 그건 조그만 것들만 있더만. 다 잠들었어? 따뜻하니 좋지? 아이고 이뻐라 우리 치타. 털 엄청 부드러워. 이게 낚시해봤는데 망둥어 사이즈가, 이야, 장난 아니네. 엄청 크네, 망둥어 사이즈가. 그러니까 요만한 걸 딱 적당하게 딱 제일 좋은 것 같아. 또 일수 추가요. 여기 딱 요만한 사이즈만 나오네 여기는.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깡짝깡짝. 아유. <laughs> 놀고 있어. 또 놀래미 일수 추가. 감성돔 두 마리 하고요. 감성돔을 두 마리, 한 마리 감성돔. 그리고 한 마리가 더 있는데 어디로 갔냐? 또 놀래미 한 마리 잡았네요. 고만고만 똑같은 크기네 완전히. 자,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아니, 놀래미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? 미치겠네. 갑오징어죠?
네.
와, 처음 보는데 사이즈 괜찮네요. 와, 좋다 사이즈. 뭐가 계속 계속 무는데요. 오. 1타 2피를 해버렸네. 우럭하고 장어하고 동시에 잡혀버렸네. <laughs> 어쩐지 무겁더라. 와.
예. 사이즈 좋다. 이야, 실력이 그냥 장난 아니네. 어떻게 오자마자 잡지? <laughs> 단방에 잡아버려.
지금 시기 때는
예.
큰 놈들이라 살짝 잡았다가 시원시원하게 하는 애들은 10마리 중 한 마리 다녀요.
예. 예. 와, 우와, 사이즈 봐, 씨.
큰 놈들은 조용히 안고 있어요.
이야. 오, 아, 여기 잡은 거. <gasps> 이야. 우와, 크다. 봐봐. 치타. 엄청 크다. 먹물 쏜다도 잘못하면.
처음 보는 사람한테도 와서 막 비비던데?
예. 집 고양이라, 내가 키우는 고양이라서. 우와.
어쩐지 막 와서 비비더라고요.
예. 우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, 이거. <gasps> 이것도 하나 더 크네. 횡재했다. 한 마리 가져가래, 작은 거. 요거 제일 작은 거, 그죠?
네.
와, 먹을 수 있어? 너 못 먹어, 임마.
걔 지금 죽었어요? 살았어요?
살았어요.
했어요, 씻어가지고.
예. 이따가 형님 오면은 어저께 그 계신 분 있잖아요.
예.
그분하고 같이 먹으려고요. 자기 존재하지.
와,
얼마요? 엄청 크다. 와, 이 정도면 뭐, 지금 한 15,000원 되겠다.
와, 신기하다.
2만원?
이게요.
이런 거는 살아있는 건.
깜빡깜빡 하는 게 저게 도대체 뭔 뜻인지를 모르겠네. 울고 있는 거야, 뭐야?